아그런가? 모든 질문에 답하다.
아그런가? 모든 질문에 답하다. 우리가 살면서 겪게 되는 신앙과 생활 속의 고민들, 세상 속에서 신앙인답게 살기 위한 고충들. 아, 그런가? 라는 질문에 아, 그렇구나 라고 답을 드립니다. 아, 그런가? 모든 질문에 답을 하다. 이 시간 함께 하시는 전주 예수비전교회 이국진 목사님 모셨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삶이 공허하고 허무하다 이야기하는 한 남성분의 사연입니다. 먼저 만나보시죠.
네, 사십 대 초반 남자입니다. 저는 좀 회의적입니다. 세상을 삐뚤어지게 본다 해야 할까요? 어린 시절 너무 가난했던 가정환경은 저를 삐딱하게 만들었습니다. 있는 자들에 대한 원망, 불합리함, 낮아진 자존감과 스스로에 대한 기대치, 이런 것들을 벗어나고자 열심히 살아왔습니다. 이제는 반듯한 직장도 있고 남들이 부러워하는 위치에 올라와 있지만 아직도 내면적으로는 건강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최근 몇 년간은 외적인 옷과 신발, 액세서리에 사는 것에 열중하며 소비로 마음을 채우려 했습니다. 헛되다는 것을 알지만 그렇게라도 위로 삼으려 했습니다. 믿는 부모님과 아내가 늘 하는 말, 주님이 너의 전부이시다. 만족을 그분 안에 누려야 한다. 진정한 가치를 세워가라. 이러한 뻔한 이야기 듣는 것도 지겹습니다. 전 아직도 허전하고 공허합니다.
사십 대 초반이라고 밝히신 이분 사연 들어봤는데요. 공허함 때문에 더 세상 것들, 그리고 외관적인 그런 장치들, 액세서리 더 집착하셨다 하는데요. 쓸쓸한 마음 드셨을 것 같아요.
네, 아, 여러 가지로 자신의 갈망을 채워보려고 했지만 사실 갈망이 채워지지 않는 그런 어려움이 있는 것이죠. 어, 사실 우리 인간들은 다 갈망을 가지고 살아가요. 어, 그리고 그 갈망이라고 하는 것은 완전히 나쁜 것이 아니라 어, 그 갈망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좀 더 발전해져 나가고 삶의 동기가 부여되기도 하고 좀 더 고차원적인 일을 할 수 있는 긍정적인 어, 역할을 하는 것이 갈망이라고 하는 것이죠.
하지만 어, 그러한 갈망을 통해서 자신의 그 욕구를 채우려고 노력한다고 한다면 그게 채워지는 것이 아니라 어, 영원히 채워지지 않는다고 하는 사실을 어, 우리는 실감하게 될 것 같아요.
네.
어, 이사야 오십오 장 이 절 말씀에 보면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어, 이 세상의 것들을 우리가 아무리 추구한다고 해도 어, 그것이 우리를 충족시켜 줄 수가 없다고 하는 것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말씀이죠. 또 사마리아 수가성의 여인의 경우에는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물을 아무리 마신다고 해도 그 갈증이 영원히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또 목말라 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 사실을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해 주신 것인데요.
네.
어, 이렇게 공허함을 느낄 수밖에 없는 것은 어, 사실 우리가 이 세상의 그 어느 것보다도 더 크기 때문에 그래요. 어, 항아리가 크다고 하면 그 항아리에 적은 것으로 채워 넣어봤자 다 채울 수 없는 것처럼 어, 우리라고 하는 항아리가 이 세상의 그 어느 것보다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우리에게 물질로 채워넣고 보석으로 채워넣고 명예로 채워넣고 모든 걸 다 채워넣는다고 하더라도 우리의 마음을 다 채울 수 있는 것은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어요.
네.
어, 우리가 이렇게 큰 것은 우리가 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기 때문이죠. 영원하신 하나님을 따라서 창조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니면 그 어느 것으로도 우리들의 마음을 채울 수가 없어요. 결국 우리들의 공허, 공허함이라고 하는 것은 어, 나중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게 될 때, 하나님 앞에 서게 되면 그때서야 우리의 모든 것들이 채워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에 보면 어, 그때 하나님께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라라, 이렇게 선언하고 있거든요.
네.
이 세상에서는 그 어느 것으로도 만족할 수가 없고 하나님 앞에 갔을 그때야 만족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먼저 기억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아그런가?
그럼 이 세상에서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먼저는 한계를 인식해야 된다고 하는 말씀을 드렸고요. 두 번째로 권면드리고 싶은 것이 있다고 한다면 나를 채우기보다 다른 사람들을 채워주기 시작해 보라고 하는 것을 권면하고 싶어요.
네.
가난했던 시절 그 힘들고 어려웠던 가정 형편 때문에 그래서 자꾸만 무엇을 채워보려고 하고 그리고 그 채우는 걸 통해서 욕망을 채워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지만 우리들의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청개구리와 같아서 내가 내 자신을 채우면 채울수록 채워지는 것이 아니라 공허함이 더 커지게 돼 있어요.
네.
하지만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풀어주고 다른 사람들의 필요를 채워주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내가 희생해주는 일을 하게 된다고 한다면 놀랍게도 우리들의 마음이 하나씩 하나씩 채워지고 갈증이 없어지고 갈망이 줄어들게 되는 모습을 체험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에서는 가장 좋은 방법이 있다고 한다면 내 자신을 채우려고 하는 것보다 나보다 못한 사람들, 불쌍한 사람들, 이웃들에게 사랑을 자꾸만 채워준다고 한다면 그래도 우리들의 마음에 만족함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셨고 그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셨다고 하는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늘 감사하는 삶을 산다고 한다면 우리들의 갈증들, 갈망들이 사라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아그런가?
문제의 근원이 어디 있나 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목사님 마지막 말씀 해주신 것처럼 감사로 채워진다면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현실, 눈앞에 보이는 그 한계들을 더 감사함으로 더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해 보는데요. 자, 회의적인 그 마음, 삐뚤어진 그 마음에 예수님의 사랑으로 좀 보듬어주는 그 따뜻한 사랑. 저는 그 사랑을 선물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똑같은 것도 감사의 눈으로 바라보면 정말 감사할 것이 되겠지만 똑같은 것도 불평의 눈으로 바라보면 불평거리가 되고 마는 것이죠. 아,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늘 묵상한다고 하면 감사가 저절로 넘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목사님, 만족을 그분 안에서 누려야 한다. 진정한 가치를 세상 것이 아니라 주님 안에서 찾아야 된다. 이런 뻔한 이야기 듣는 것 지겹다라고 하셨는데요.
아우, 저희도 뻔한 얘기한 건 아닐지 <laughs> 걱정이 되네요.
뻔한 이야기지만 그게 정답이에요. 예, 모든 것에는 이 정답 속에 길이 있는데 그것을 우리가 외면하고 지나갔던 것이죠. 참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기쁨이 있음을 발견하는 것이 중요해요.
네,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고 하셨습니다. 그 진리 안에서 이젠 이 모든 고민들 내려두시고요. 자유하시기를 기도해야겠습니다. 아, 그런가라는 질문에 아, 그렇구나라고 답을 할 수 있는 시간 함께했습니다. 이 시간 여러분의 모든 고민과 질문을 보내주시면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아, 그런가만을 위한 익명 상담방이 열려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든 이십사 시간 고민을 나누실 수 있는데요. 카카오톡 오픈 채팅에서 아, 그런가 또는 모든 질문에 답하다, 모질답 이렇게 검색하시면 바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백 퍼센트 익명이 보장되니까요. 솔직한 여러분의 고민 많이 보내주세요. 극동방송 아 그런가는 페이스북 페이지 교회를 떠났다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가 라는 여러분의 고민에 이제는 모든 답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주 예수비전교회 이국진 목사님과 함께했습니다.